그 사람들이 나와 같은 경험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긍정, 인정하지 않는 거죠. 그 사람들을. 나랑 다르게 기억도 잘하고 자세하게 기억하고 있고 이런 걸 보면 그렇다는 거죠. 방금 영상 찍고 쭉 한번 계속 들어봤는데 중간중간 약간 횡설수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. 제가 말했지만 저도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. 그래서 이러쿵 저러쿵 뇌에서 생각나는 대로 필터링 거치지 않고 입으로 배설을 해봤는데 음, 그냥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영상의 제목, 나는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못한 패션 에이디에이치디다. 제목이 딱 이게 떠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누군가 그 사람의 입맛에 안 맞고 부족해 보이면 그 사람은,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볼 때 있어서 다른, 그 다른 사람은 그냥 에이디에이치디. 그냥 그런 거죠. 자기가 산 삶만 아니까 타인이 어떤 고통을 겪고 어떤 고충이 있는지 모르니까 딱 보고 내가 생각했을 때 에이디에이치디 기준에 부족한데? 그 정도는 에이디에이치디로서 엠블럼, 칭호를 달 수 없는데? 너 그 닉네임 못 써. 자격 미달인 애가 어디서 혜택을 받으려고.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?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여기서부터 남자의 얘기들인데, 아니 뭐 남자보다 여자가 에이디에이치디 더 많다는 얘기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좀 엄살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진짜인 사람이 있겠지. 근데 남자보다 많다고? 연구로도 나왔는데? 일단 이해가 안 가고. 자, 남자들 집중해주세요.
신기한 게 군대에서는 막 그렇게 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었죠. 있었는데 아니야, 이거는 말 안 할게요. 제가 충분히 검토해보지 않은 말이니까 잘 생각해보면 뭔가 뭐가 있고, 그래서 말은 따로 안 할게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방금 든 생각인데 그냥 이 순환은 아마 끝나지 않을 거예요. 지금의 에이디에이치디가 화제가 돼서, 화두가 돼서 어, 난가? 이런 생각하기도 하고, 아, 이런 게 있었구나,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알아가기 시작하는데, A는 B의 증상을 설령 그게 아드흐드가 아니더, 하, 아니더라 하더라도 그 증상이 있었다는 건 사실이니까 A는 B의 증상을 인정하지 않고 B는 C의 증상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진격의 거인 스토리처럼 계속 무한굴레 같아요. 세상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A가 태어나서 에이비씨랑 가나다를 배우고 A의 자식인 알파가 또 태어나서 에이비씨랑 가나다를 배우고 그러는 것처럼 그냥 에이디에이치디도 쟤는 부족한데 얘는 부족한데 그냥 계속 저희는 이 세상에 모두가 나를 인정하진 않잖아요. 그죠? 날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누군가한텐 부정당하는, 당하는 거죠. 이 과정을 그냥 계속 반복하는 거고 그냥 그런 거죠.